온 가족을 위한 건강기능식품 막스그라.
조국을 대문짝하게 김어준 8월 18일 방송에서 출소하자마자 이렇게 떠먹여줍니다. 여기 나오는 면면들 보세요. 저는 이 자들 상당수가 밀정 뿌락치들이 있다고 보고 소수의 제대로 된 목소리를 내는 자들은 일단 출연시켜서 자기네 편 돈맛 보게 해주고 자기네 편 만들려고 친목질하려고 부르는 거 아닌가 싶어요. 탁현민, 주진우. <laughs> 주진우는 뭔가 부끄러운지 뒤쪽에 좀 숨겨놨네요. 김어준이. 김용남은 조국 사모펀드 파헤치던 검사 출신 정치인인데 국힘 쪽 정치인. 얘를 불러서 지네 카르텔로 넣으려고 이렇게 부르는 것 같아요. 리얼미터 이택수 대표. 와, 이 사람 여의도 연구원 출신의 기똥찬 국힘 인사인데 지 중학교 동창이라고 리얼미터 떠먹여주잖아요. 박시영, 하나 진짜. 근데 정청래가 조국이랑 몰래 만났었대요. 왜 몰래 만날까요? 조국 만날 수도 있는 거죠. 조국하고 정청래는 왜 그동안 몰래 만나는 사이였지? 아니, 만날 수도 있는 거죠. 근데 왜 몰래 만나냐고요. 조국이 김어준 방송 나와서 자기는 정청래와 몰래 만나서 술도 마시고 하는 원래 친한 사이래요. 아니 왜 몰래 만나? 사귀냐? 통상적으로 사람들이 남들 눈에 안 띄게 몰래 만나는 이유는 뭔가 떳떳하지 못한 일을 도모할 때, 떳떳하지 못한 무슨 범죄를 공모할 때 등이 아닌가. 그래요. 지금 정청래가 당대표 돼서 조국 신당이랑 합당을 하네. 조국 신당을 교섭단체로 만들어주네, 아니면 조국을 차기 대선 주자급으로 키워주네 하겠죠. 근데 조국 신당 12석 가지고 조국이 차기 대선 주자급으로 성장하는 건 한계가 있거든요. 유일하게 보이는 수는 민주당하고 조국 신당이 합당을 한 다음에 내년 정청래 당대표 임기 끝나면 조국을 당대표로 옹립할 계획, 그거밖에 안 보여요. 조국이 민주당을 먹어야 대선 주자급으로 크지 조국 신당 가지고는 피알도 안 맥힌단 말이에요. 얘들은 선택지가 그거 하나라서 오히려 저는 그렇게 힘든 판은 아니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정청래가 이제 시동을 걸 거 아니겠어요? 조국 신당과의 합당 빌드업을 하지 않겠습니까? 근데 지금 민주당 당원들의 바닥 민심은 압도적으로 조국 저주하고 조국 신당과의 합당은 반대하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정청래가 무리하게 조국 신당과의 합당을 밀어붙이게 되면 조국은 물론이고 정청래도 빨리 나락으로 갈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누가 조국을 우리 민주당의 당대표로 원하겠어요? 골이 뱄습니까? 그리고 조국 신당 12명이 민주당으로 들어오면 내년 지방선거다. 또 3년 후 총선 때 다들 경쟁자가 되는 건데 문재인똥 조국똥이 안 묻은 의원들도 수십 명 있어요. 민주당 현직 의원들이 조국이 합당하는 거를 흔쾌히 받아들일까? 굉장히 내부적으로 진통이 심각할 걸로 보여집니다. 조국이 정청래와 친하다는 것도 솔직히 좀 충격적인 거죠. 게다가 둘이 몰래 만나왔다니 좀 쎄하다. 쎄한 이유가 조국이라는 사람이 그리 정직하거나 도덕적인 사람도 아니고 야망만 큰 이죠. 정청래도 정치권에서 그리 신망이 없는 사람으로 보이는데 야망만 큰 사람이 정청래죠. 이런 두 사람이 세간의 눈을 피해 몰래 만났다는 게 이상하다. 아니 둘이 친했다면서 왜 몰래 만나냐고. 꿍꿍이가 있는 거죠. 원래 정청래는 조국 신당 만들었을 때 거기 가서 강연도 해주고 조국과 한패야 문재인 꼬봉들이니까.
정청래는 제가 보기엔 올해 넘기기 힘들다고 봐요. 왜냐면 시간이 급박하거든요. 내년 지방선거, 재보궐선거 전에 민주당을 완전히 장악을 해야 되는데 아무리 미친 짓거리하고 지 꼬봉 친문 친낙계들을 요직에 임명하고 이래도 우리 민주당 권리 당원들, 찐 이재명 지지자들이 이거를 극렬히 반대할 텐데 이 당심을 장악하긴 힘들다고요. 이러다가 불안불안하니까 정청래와 친문 카르텔들은 시간이 별로 없으니까 똥볼을 분명히 찹니다. 정청래도 찰 것이고 조국도 찰 거예요. 왜냐면 불안한 애들은 이재명 정권에서 세계 특검 돌리고 하이브 특검도 하고 있고 서희건설도 걸려있고 얘네들이 나락으로 갈 건들이 굉장히 많이 나온단 말이에요. 버닝썬의 key person이라고 할 수 있는 윤규근 총경을 타겟으로 잡은 듯이 보여지는 경찰청장 지시로 전국의 총경 이상 경찰 간부들 전원 마약 검사를 지시를 내렸어요. 윤규근 타겟으로 한 걸로 저는 보고 있는데요. 그것까지 이제 들어가면 버닝썬, 사모펀드, 또 하이브 주가 조작, 하이브 관련된 사모펀드 여기저기 친문 카르텔 줄줄이 비엔나로 나와요. 얘들 이제 나락으로 가는 거 얘들도 아니까 지금 굉장히 조급하게 조국 떠먹이게 하고 정청래도 어떻게든 민주당을 장악해 보려고 하면서 분명히 똥볼 찹니다. 그러면 연말 되기 전에 얘는 끌려 내려오고 송영길 전 대표가 무죄를 받고 법적인 짐들을 다 털어내고 화려하게 민주당의 비대위원장으로 돌아오셔서 민주당의 기강을 확실히 잡고 다 조져버리고 그렇게 가는 그림을 저는 베스트로 보고 있어요. 송영길 정도의 전투력은 민주당에서 따라올 자가 없어요. 체격도 좋은데다가 지적인 능력이건 이재명을 지키는 마음이건 민주주의 지키는 개혁 정신이건 송영길한테 이제 민주당은 장악당해요. 군기를 제대로 잡고 이재명이 원하는 개혁 적폐청산 도움 주고 서포트 해주는 민주당이 될 걸로 보이죠. 연말쯤 됐을 때. 그래서 제가 한 3개월만 기다려보란 얘기예요. 종전선언하면 이재명 지지율 80% 이상 올라가고 주가 떡상하고 이재명 대통령에게 힘이 쫙 실리니까 이재명 지지율 내려가고 민주당 지지율 떡락한 거 일희일비 할 필요 없다는 건 인식하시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근데 조국과 정청래가 몰래 만나서 술 처먹는 사이랬는데 전해철하고 술 먹으면 전화하는 사람이 정청래가 4명 있다는데 그중에 하나가 전해철이라는데 취중 전화상대 전해철. 그리고 전해철도 판도라 방송 나가서 드디어 정청래의 진가를 방송계에서 알아보기 시작했다면서 서로 티키타카 형님 먼저 아우 먼저 하는 완전 절친이라고요, 전해철과 정청래가. 근데 정청래는 문재인을 아직도 사랑하는 사람들도 전해철은 수박이라고 우리 문프를 속이라고 다 싫어합니다. 이런 거는 알고 있어요. 그래도. 그래서 전해철과 친문 수박들이 설치게 되면 민주당 민심은 나락으로 가요. 지금 민주당 지지율이 떡락하는 거는 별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정청래 민주당이니까 떨어져도 좋아요. 완전 그냥 국힘보다 더 지지율 안 나오게 떡락으로 가고 정청래를 끌어내리는 판이 구축되면 더 좋은 겁니다. 이재명 지지율은 올라갈 컨텐츠들이 너무 많아요. 반일 정상회담이 8월 23일 있고 8월 25일 미국도 순방으로 한미 정상회담 있고 그때 이제 종전선언이다 이런 발언들 큰 거 하나 터질 것이고 이재명 대통령의 지지율은 걱정하지 마세요. 올라갈 거 드글드글 남아있으니까.
김어준 방송도 조국 떠매겨 이중대죠. 새날이 김어준하고 같이 한패였잖아요. 예전부터 새날이. 근데 이런 협박을 했었죠. 조국 사면 안 해주면 이재명 대통령은 힘이 없는 사람이 돼버려요. 협박질을 합니다. 이재명 친명 유튜버라고 막 이재명 팔이하면서 조국 사면을 꼭 해줘야 된다고. 이 사람은 위험한 사람이에요. 이 사람도 호남 출신에 호남 쪽 카르텔, 친문 카르텔하고 친분이 두터운 걸로 보여지고, 수년 전 이재명이 정치판의 핵심 되기 전에 이재명 까던 인간이거든요. 새날의 몇 년 전 방송 보면 초대되는 패널들 줄줄이 다 같이 이재명 까기에 여념이 없었어요. 근데 어느 순간 이재명이 대세가 되니까 자기 이재명 사랑한대. 이재명 대통령 만들재요. 이재명 팔이. 참, 이런 기회주의자적인 습성을 제대로 인식도 못하시고 이재명 마구 핥아주면 우리 편이래요. 돌아버릴 것 같습니다. 새날이 예전에 이낙연 마구 핥아줬죠. 이낙연이 수박이다. 제가 그때 수박이란 단어가 없었는데 몇 년 전에 국힘 쪽 애들하고 한패다. 트로이 목마 같은다 이낙연이. 제가 거의 최초로 이낙연을 깠었거든요. 근데 그때 좀 반발이 심했었는데 이낙연 막 자기 대통령인데 무슨 까냐고. 근데 이 새날도 웃긴 게 김병기 원내대표와 정청래 당대표의 민주당이 얼마나 또라이 정당이냐면 민주당에서 유튜브 채널 새날을 통해서 검찰개혁 주요 쟁점에 대한 설문조사를 시작했대요. 유튜브 채널에서 돌리는 설문조사는 애청자들 정도가 찍는 거고 공정성이 없어요. 유튜브 계정은 20개, 30개, 40개 마구 만들어서 조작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정청래 당대표, 김병기 원내대표 진짜 진짜 최악의 <laughs> 커플이네요. 어떻게 검찰개혁을 일개 유튜브 채널한테 설문조사 돌립니까? 미쳤군요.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이 알아서 하실 일이지 검찰개혁은. 어디라고 이런 개벽다고 유튜브 채널한테 검찰개혁을 물어봐요. 이걸로 여론몰이를 할 심산이었죠. 이게 씨알이 먹히겠어요? 얘네들이 하는 꼬라지가 새날에서 민주당 특위의 요청이라고 적었어요. 민주당 특위에서 요청 없었다고 하니까 설문조사를 삭제를 해버렸답니다. 근데 이 설문조사가 골까는 게 검찰의 업무 가운데 수사와 기소를 분리하려 합니다. 기소를 담당할 공소청은 법무부 소속이 됩니다. 근데 얘네들은 일본의 행안부를 넣었잖아요. 행안부 장관 누굽니까 지금? 유시민과 서울대 총학생회에서 같이 미친 짓거리하고 민간인들 밀정 뿌락치라고 고문했던 요 윤호중이 가지고 있는 행안부에 올리겠다고 해서 요거를 댓글 부대들 돌려서 좌표 찍고 행안부 압도적으로 나오게 하려고 하지 않았나 싶어요. 법무부에 둬야죠. 이재명의 진짜 오른팔 정성호 법무부 장관인데. 그래서 친민주당 성향의 유튜브 채널 새날에서 18일 밤 민주당 검찰개혁 특위의 요청 설문이라면서 인터넷 설문조사를 올렸는데, 근데 민주당 검찰개혁 특위 관계자들이 아니 그런 설문을 요청한 적이 없는데 금시초문이라는 반응 보이니까 19일 오후에 이 설문조사를 삭제했대요. 와, 조잡스러운 여론 선동을 댓글 부대들 조작을 해서 행안부에 넘기자는 걸 압도적으로 만들어서 이게 먹힐 거라고 보여져요? 명분이 없는데? 지금 똥줄이 탔어요. 왜냐면 정성호 법무부 장관이거든요. 그리고 돌아가는 꼬라지 보니까 친문 카르텔도 조지는 이런 빌드업을 하고 있다는 걸 이들도 감지를 했어요. 그래서 최강욱을 검찰총장 만들자, 무슨 임은정을 법무부 장관 만들자, 박은정을 검총이나 법무부 장관 만들자, 지금까지도 하고 있는 거죠. 임은정 동부지검장 영전에서 뭐 했어요? 박정훈 대령 동부지검에 불러서 쇼나 한다고 했지. 능력 없는 들이 어떻게든 친문 카르텔들의 범죄를 무마해보려고 무리하게 아무 능력 없는 사시 패스조차 못한 최강욱을 검찰총장으로 만들재요.
임은정 동부지검장으로 영전하기 전까진 큰 소리 깨깨 치면서 조진다고 하더니 뭐 아무것도 안 하네요. 무능력한 들만 기획상품으로 떠먹이고 지네 편만 떠먹이는 애들이 친문 카르텔이라고요. 주둥이로만 개혁을 씨부리는 애들이 조국, 정청래, 박시영, 최강욱 이런 애들이에요. 임은정, 박은정. 아니, 조국은 깜빵 가기 전에 검찰개혁을 하든가 아니면 그 전에 지가 법무부 장관 할 때 검찰을 아작을 내놓든가, 이제 와서 또 검찰개혁을 지가 할 수 있대요. 또라이들의 행진을 보고 있는 거예요. 새날은 위험한 게 너무 편향되어 있어요. 완전 친문을 위한 채널이 새날입니다. 여기에 자주 나오는 게 민형배인데 자기 비판하거나 의견 내는 사람 중에 간첩, 온라인 스파이가 많은 것 같다 푸념하는 조국 사랑의 밤이 짧은 위대한 민형배 의원 나으리. 우리 민주당 권리당원 상당수 이재명 찐 지지자들을 밀정 간첩이네, 온라인 스파이네 하면서 맞장구 치고 쿵짝쿵짝 했던 게 민형배와 새날이에요. 민주당 권리당원 조심하세요. 민형배 비판하면 간첩으로 몰릴 수 있습니다. 얘네들이 간첩 짓거리 하고 있죠. 온라인 스파이 짓거리, 정치판 스파이 짓거리를 하고 있는 게 친문 하수인들이죠. 얘 둘이 골 같다니까요. 4월달에. 민형배, 온라인 스파이들이 많은 것 같다. 딱 제 표현을 하자면 온라인 스파이들이 많은 것 같아요. 진행자가 그걸 갈라치게 하고요. 민형배가 욕하는 문자를 보낸 분들이 많아요. 욕먹을 짓거리 했지 민형배야. 근데 자기가 5군데쯤 전화를 해봤거든? 한두 분은 당원 맞는 것 같아. 근데 나머지는 아닌 것 같아. 느낌이. 그냥 느낌적인 느낌으로 당원이 아니고 온라인 스파이들이래요. 간첩들. 희한한 인간들입니다. 친일 매국노들이 하는 짓거리를 그대로 따라서 하고 있어요. 근데 이딴 편향된 완전 친문 조빠 채널 새날에 설문조사를 맡긴다고 했었던 민주당도 또라이 정당이 돼버렸네요. 순식간에. 저는 민주당 저주합니다. 지금. 정청래의 민주당이고 김병기 민주당이니까. 지금 민주당은 여러분 당원 당비 1,000원으로 낮추세요. 민주당 홈페이지 들어가면 첫 페이지에 당원 섹션이 있는데 거기 눌러가지고 자기 당원 인증하시고 당비 1,000원으로 낮추세요. 최소한도로. 정청래 민주당에 우리가 돈을 주고 싶지 않죠. 당원 가입하세요. 1,000원짜리 당원 가입해서 내년 지방선거다. 또 3년 후 총선이다. 이재명 개혁 잘할 수 있게 진짜 괜찮은 사람 뽑아야죠. 조국은 한겨레 신문에서 이렇게 또 인터뷰를 해주잖아요. 내년 선거 때 심판 받겠습니다. 사면을 반대한 국민께 효능을 입증하겠습니다. 주둥이만 살았죠. 근데 한겨레가 문겨레 신문이고 완전 적폐 내각제개헌 카르텔의 하수인인데 역시나 조국을 떠먹여줍니다. 이 사진에선 잘 안 나왔는데요. 조국의 하관이 비틀어져 있어요. 정면에서 봤을 때 코도 비틀어져 있고 하관이 비틀어지면 말년이 안 좋거든요. 조국 팔자 앞으로 좋지 않을 거예요. 저는 이자의 얼굴도 꼴보기 싫고 목소리도 재수없고 생각만 해도 막 왕짜증이 납니다. 근데 이자가 나와서 한다는 소리들 보면 그냥 뜬구름 잡는 얘기들만 해요. 현실적인 얘기를 해야지. 방송 나가서 지가 무슨 어떻게 내란을 종식시키고 내란 공범들을 조질 건지 국힘을 어떻게 조질 건지 힌트라도 줘야 되는데 그냥 조지겠대요. 깜빵 가기 전에도 검찰 다 조지고 윤석열 조지겠다고 했는데.
백불이 뭐요? 백불? 조국이 백불이란 방송 나갔다는데 하여튼 어떤 방송이 나갔나 봐요, 조국이. 근데 사심 없이 자기가 보니까 조국이 너무 형편없더래요. 조국이 정확하게 얘기해야 할 거는 두리뭉실 얘기하고 문재인 화법이죠. 조국도 똑같이 정확하게 디테일하게 자기가 명확하게 어떤 개혁을 하고 어떻게 국힘을 조질 건지 이재명 정권을 어떻게 돌 건지 없고 그냥 두리뭉실한 얘기만 한대요. 아, 백브리핑. 백브리핑 그거 백광현인가? 신천지 문파 채널 아니에요? 백브리핑에 나가진 않았겠죠. 거기 나가면 오해받으니까. 두리뭉실 얘기하고 국힘을 멸망시켜야 한다 이따위 소리만 하더래요. 진짜 능력 없는 들 정청래, 최강욱 같은 인간들이 그냥 뜬구름 잡는 얘기들만 센 척 워딩만 세게 해요. 이재명, 정성호 같은 진짜 개혁파들은 어떻게 개혁할 거라 얘기 안 하고 조용히 조집니다. 빌드업해서. 정청래 당대표 되면 2주 만에 검찰개혁 할 수 있다며. 청래야, 너 당대표 되면 국힘 바로 정당 해산할 수 있다며. 그런 소리만 쳐요. 국힘 애들하고 악수도 안 한다고 말도 섞지 않는다고. 그러면 그걸 가지고 또 통쾌하는 바보 지지자들이 있습니다. 돌아버릴 일이죠. 민주당 지지자들도 국힘 태극기부대 못지않은 정신들이 드글드글해서 암담한 현실이에요 지금. 정청래 시원시원하고 좋대요. 그런 바보들은 솔직히 정치에 관심을 많이 안 가지는 게 좋아요. 민폐 끼치는 거니까. 이재명 죽이기 공범들 되는 거니까. 조국이 깜빵에서 나와서 한다는 소리. 정청래를 당대표로 뽑은 사람들은 바보예요. 바보. 정청래 뽑은 사람 바보. 바보가 아니고서야 이재명 지지자가 어떻게 정청래를 뽑아요. 바본데 그냥 정치에는 관심이 있어요. 바본데. 이재명 죽이기 해온 거 과거 전력도 모르고 정청래 찍은 사람들이 바보라는 거 외에는 어떤 논리도 없죠. 이 웃는 꼬라지도 그렇게 재수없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조국이 왜 이렇게 저주스러운지. 이렇게 영혼이 가출한, 영혼이 느껴지지 않는 몸뚱이만 있는 허수아비 같이 저는 느껴집니다. 웃는 것도 영혼이 없고 SNS에 음식 쳐올린 것도 영혼이 없고 글도 영혼이 없고 얘는 그냥 허당이에요. 허당. 내년 6월 지방선거에 출마하겠대요. 그러면 국회의원이 아니라 좀 서울시장, 부산시장 뭔가를 노리겠다는 거 아니겠어요? 근데 부산시장은 갈 리가 없죠. 부산은 조국 아직 싫어하는 사람 많은 경상도니까. 서울시장을 노리겠다는 것 같아요. 느낌상. 국민 심판을 받겠다는데. 근데 이게 중요한 부분이 재심 청구할 생각은 없대요. 네가 진짜 결백하다는 걸 증명을 하고 싶다면 재심을 받아야 되지 않겠냐. 조국아. 타국인은 무죄가 아니에요. 이재명 대통령이 전략적으로 사면으로 풀어준 건데 이재명 대통령 뜻이 있어서 저는 걱정 안 합니다. 설칠수록 얘는 나락으로 갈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조국의 검찰 독재 정권으로부터 탄압받은 서사도 이제 끝났단 말이에요. 그 컨텐츠도 못 써요. 얘는 죄값 형량을 다 치르지도 않고 2년형인데 8개월 만에 나와서 무죄 받은 것도 아니고 재심은 청구할 생각 없대요. 자기가 진짜 당당하게 정치판에서 실력으로 승부하고 싶다면 2년 형량을 다 채우고 나왔어야죠. 아니면 이재명 대통령이 사면을 해줬다라면 송영길 전 대표처럼 사면 필요 없다, 나는 무죄를 확신한다 이러면서 재심을 청구할 거라고 해야죠. 재심 청구할 생각 없대요. 자신이 없죠. 빼박 유죄니까. 유죄 증거가 수십 개가 있으니까. 저는 조국 때문에 돌아버리겠습니다.
조국은 또 SNS를 해요. 지 책 조국의 공부라는 책 교보문고 예스24 알라딘에 이 링크까지 걸어놓고 책 사달라고. 와, 근데 써놓은 글의 문장력이 대한민국 문과의 최고 천재들이 간다는 서울대 법대 교수가 맞나 싶어요. 문과 정도면 문장력이 기본적으로는 있어야 되거든요. 얘가 SNS 글 싸지르는 거나 어휘 선택이나 처참하기 그지없습니다. 그러면서 피해자 코스프레, 자기는 적폐 검찰 독재 정권으로부터 탄압받으면서도 꺾이지 않는 강한 정신이 있다. 그래서 자기를 마구 핥아주는 글들을 쓰고 조국의 이 허세충 글을 좀 읽어봅시다. 감옥에 갇혀있지만 고요와 고독 속에서 읽고 쓰고 생각할 수 있으면 행운이다. 지단에 멋있게 갇혀있어도 이 일만큼은 누구의 간섭도 받지 않는 온전히 자신만의 영역이다. 고립된 조건이기에 공부의 농도와 밀도는 오히려 높아진다. 이 소패들의 특징 중에 하나가 어울리지 않는 단어를 써요. 농도랑 밀도가 왜 나옵니까? 농도는 용액에서 용질의 양을 나타내고 밀도는 물질의 질량과 부피의 비율을 나타내는 건데, 자기가 고립된 조건이기 때문에 공부의 농도와 밀도는 오히려 높아진다. 무슨 말인지 대충은 알겠는데 어휘 선택이 문과 최고봉 서울대 법대 교수 수준은 아니라 이거예요. 그러니까 공부의 깊이가 상당히 깊어진다. 이 정도 얘기하면 될 걸 무슨 농도와 밀도가 높아진대요. 고립된 조건이기 때문에. 갇히지 않았더라면 읽지 못했을 책을 읽고, 아 이게 말이 돼요? 갇히지 않았더라면 읽지 못했을 뻔한 책을 읽게 되어 행운이다. 이렇게 마무리를 줘야 되는데, 갇히지 않았더라면 읽지 못했을 책을 읽고 차분하게 깊게 생각할 시간을 갖게 된 것은 행운이다. 뭔가 말이 안 되는 문장력이에요. 논술 강사들한테 이거 첨삭 지적하라고 하면 기똥차게 변할 문장력입니다. 독서 안 하는 쓴 책도 다 대필이라고 저는 100% 확신합니다. 책을 쓰다 보면 문장력이란 게 늘어나거든요. 책을 예전부터 써서 책팔이에서 돈벌이 하기가 어쩜 이렇게 문장력이 처참하냐고요. 또한 참새 소리에 잠을 깨 밝아오는 하늘을 바라보고 해가 진 후 개구리 소리를 들으며 잠들 수 있어 행운이다. 존나 쿨한 척. 자기는 뭔가 탄압을 받지만 거기에 굴하지 않는 긍정 마인드의 소유자다. 쇼를 하는 거 진짜 가짜라서 봐줄 수가 없네요. 그리고 구치소의 참새랑 개구리가 맞나 모르겠는데 있을 수도 있고, 근데 자기를 되게 서사로 멋있게 포장을 하는 쇼를 하는 글을 쓴다는 것 자체가 진 같아요. 감사한 마음으로 이 모든 행운을 받아들인다. 아니 지가 무슨 독립운동하다가 잡혀 들어갔냐, 민주화 운동을 하다 잡혀 들어갔냐, 온 가족이 입시 비리 범죄범으로 미친 짓거리 해서 들어갔으면 쪽팔린 줄 알아야지. 절망과 비관의 시간이라 할 수 있지만 공부를 통해 희망과 낙관을 키운다. 아, 공부! 무슨 공부야. 이 공부라는 게요, 단어는 한자를 보면은 쿵후의 한자거든요. 공부. 우리나라에서는 이게 스터디라고 쓰고 있지만, 근데 공부를 통해 희망과 낙관을 키운다. 무슨 삶에는 각본이 없다. 하, 멋있는 척. 전혀 예상하지 못한 아군이 발생하고 그 결과 고초를 겪게 된다. 무슨 아군이야. 지가 운이 나빠서 입시 비리 범죄자가 된 것처럼 얘기를 하네요. 아군이래요. 수구 기득권과 부딪히며 변화를 추구할 경우 이는 원래부터 예정된 것인지도 모른다. 야, JTBC에서 단독으로 기사 났더라. 김건희가 극우 유튜버랑 전화 통화한 거. 조국 조지라고 한 게 너그 문프였는데 수구 기득권이네? 너그 문프가 수구 기득권이야? 너 깜빵 쳐넣으라고 한 게 조국이더라. 아, 나 돌아버리겠어. 이 시련 앞에서 무너지지 않으려면 자신이 하려 한 일의 가치와 사람을 향한 믿음을 간직해야 한다. 뭔 개소리인지 모르겠고요. 네가 하려고 한 일이 뭐야? 검찰개혁 아니야. 근데 네가 민정수석 때 검찰개혁했어?
법무부 장관 때 검찰개혁했어? 니 꼬봉 윤석열 검찰총장한테 다구리 당해서 35일 만에 지발로 내려온 거지. 아, 이제 와서 자신이 하려 한 일에 가치 타령하고 있네. 정치인이 가출아니에요. 그리고 자기 자신과 세상을 냉철하게 되돌아보는 성찰과 숙고가 필요하다. 뭔가 개소리. 친문 카르텔들이 좋아하는 단어가 성찰이란 단어죠. 이를 위해서는 공부가 필수적이다. 그간 축적된 공부가 있었기에 나는 검찰과 법원의 판단에 좌절하지 않고 정치를 통해 재기할 수 있었다. 하찮고 하찮아서 읽을 수가 없네요. 무슨 축적된 공부를 했다고 SNS 글 하나 제대로 못 쓰는 신이 무슨 공부를 했다고 서울대 법대 학생들한테 논리적으로 다구리 당했던 신이, 얘는 서울대 법대 교수 된 것도 뭔가가 있다고 봐요. 어떻게 얘가 교수가 됐을까? 서울대 법대는 어떻게 들어갔을까? 지능지수로. 얘가 머리도 안 좋아요. 조민 의대에 어떻게 왔나? 다른 교수가 지적을 했었잖아요. 얘 머리로 어떻게 이 지적 수준으로 의대에 왔나? 엄청 비판받았잖아요. 정치인 조국의 사상과 비전. 사상과 비전이 뭐가 있어요? 대학생 때 김대중 막 까던 거 정도의 사상과 비전밖에 기억이 안 나는데, 얘는 울산대 정교수가 석사학위만 가지고 됐어요. 처음에 대학 교수 할 때. 그래서 역대 최연소 정교수라고 20대 때 대학 교수가 돼서, 그리고 군대도 전땅크의 사위인 윤상현한테 잠시 특혜가 있었던 석사 장교로 6개월만 하고 깔짝하고 제대로 했어요. 정치인 이전 인간 조국의 고뇌와 지향을 알고 싶은 분들께 일독을 권한다. 지가 지자랑하면서 지책팔이한 진짜. 아, 진짜 욕을 제가 웬만하면 안 하려고 그러는데 문재인과 조국 얘기하다 보면은 입에 가시가 돋아요. 저도 책을 많이 읽는 편인데 참 좋은 말을 많이 하려고 노력을 하는데요. 정치 유튜브 하면서 정말 또라이들 많이 접하고 이런 문재인과 조국 같은 욕이 안 나올 수가 없어요. 정말 웬만한 수련이 된 보살급이 아닌 이상 욕을 안 할 수 있다는 건 상당한 내공이 있는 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얘가 그래서 무슨 책을 읽으면서 공부를 한다고 책팔이를 하는데 얘가 깜빵 가기 전에 이 얘기했어요. 감옥 가면 푸시업, 스쿼트, 플랭크, 건강관리에서 나올 것. 운동 안 하고 건강관리 안 하고 책 읽고 공부하다 왔네. 안 되겠네. 거짓말쟁이. 완전 거짓말쟁이에요. 왜 공부를 처하고 있어? 책을 읽고 공약 이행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얘는 그냥 대가리에서 떠오르는 대로 씨부리고 약속 안 지키네요.